<laughs> 개쩐다. 또 그 이상한 새끼 말 걸 줄 모르니까 다 없애버려. 죽어버려. 난 너 싫어. 1번 누르라고. 0점 에너지건.
물론 자네 스승들에게도 잘못이 있어. 자네가
아, 듣기 싫다고.
일라이 밴스와 아이잭 클라인에게 느낀 실망하거나 비교도 되지 않아.
중력건 만들라고?
자네가 어리고 순진했던 시절에 자들이 자네를 어떻게 세뇌했는지 알 길은 없겠지.
싫어.
그러나 그들은 현재 일어난 문제에 대한 책임이 있는 것이고 인류의 미래에 대한 생각을 고의적으로 망각한 채 행동한 사람은 바로 자네.
아, 이거구나. 아, 좀! 이리와. 갖다 박어. 이리와. 이 졸라 세! 아주 그레이트한디? 아, 예, 반갑습니다. 파란색 정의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저거 양쪽에 X 붙은 거 그거잖아. 지전 X, 지전 10 막 이런 거. 영어로 대답해. 저 영어 할 줄 몰라요. 저 가방끈 짧아가지고 영어 할 줄 몰라요. 그럴 것 같다고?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26살 먹고 그 슈가하트 아이돌 활동한다고 공부를 열심히 안 해가지고 머리에 든 게 없어요. 스페인어요? 할 줄 모르죠. 어, 뭐야 이거! 마법소녀 컨셉은 직접 잡은 거냐고요? 마법소녀 아니에요.
자네는 지금까지 수많은 걸 파괴했어. 그렇다면 자네가 이루어낸 것은 무엇이? 단 한 가지라도 있는가?
아, 없어! 그래! 내가 이룬 거 없어! 없어 이 새끼야! 조용해. 아이, 더럽게 시비거네 새끼. 뭐야 그냥 주둥이를 털어! 어? 남자답게 덤비라우! 나와이 아메리카 새끼야! 나와이 아메리카 새끼야. 아, 이냥. 한 놈 맞았어! 요 죽었어! 김동지 일어나라우! 죄송합니다. 랩상! 랩상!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는 초석을 쌓았지. 이것은 우리가 정의한 비좁은 의미의 생존이야.
아, 저건 너무 아프다.
아, 저건 너무 아픈데? 저건 너무 아파! 저건 너무 아파! 어떡해. <laughs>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는 초석을 쌓았지.
어떡해! 아이, 저 총알! 아유, 저 총알, 씨. 아, 뭐 이렇게 잘 쏴, 아주 그냥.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는 초석을 쌓았지.
아이, 뭐 이렇게 잘 쏴! 아니, 저거를 아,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는 초석을 쌓았지.
정말 저, 아니, 저렇게 무빙을 치는데. 아니, 저 미친 새끼 무빙하는 거 봐! 아, 미친 새끼 아주 그냥, 지가 무슨, 아, 나 무빙하는 거 봐. 미쳤어.
고든, 자네는 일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가?
제정신 아니야. 어, 있어, 임마. 조용히 해, 임마. 너 죽었어. 너 뚝배기 깨러 갈란게, 그냥. 아니, 저기다가, 씨. 저기다 스포티파이를 깔아놔? 무슨 가치가 있냐고? 저 자식 뚝배기 깨버리는 거.
아, 조현이 형 게임이 그냥 너무 이상해. 쟨 또 왜 저래? 얘네들 다 저거 아니야? 다 컴바인이랑 섞어가지고 이거 다 노예 새끼 만들라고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보르티곤트 마냥? 노예 새끼로 만들라고. 저거 봐, 저거 봐. 아니요, 손뼉 쳤는데? 아, 맞다. 그래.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가 원경을 저렇게 처리했더라? 이미지 한 장. 그래픽 욕 뒤지게 먹는다고? 그래도 <laughs> 근본 게임이야. <laughs> 그거 플레이한 애들이 티파 무슨 드레스 입은 거 보고 막 휴지 터진다 막 그러던데? 근본 게임이라고 막. 어, 뭐야, 내꺼! 이 배신자년, 이
여기서부턴 제가 맡을게요. 저항하지 마세요. 브린 박사에게 잡힌 이상 저항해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저항? 이 새끼야.
미안해요, 박사님.
니엠이 옴이다, 이 새끼야. 이제 배신을 해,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곰팡이가 개척한 고대 위성과 파초성 길, 빛으로 어진 행성에서 거대한 기상 속의 지능을 공유하면서
너 박사 몇 학년이야, 이 새끼야.
차원이 교차하는 미지의 세계.
아, 이 배신자 새끼.
인류의 어휘로는 설명이 불가능하네.
내가 본 것도 다 말로 표현할 수 없지.
뭘 꼬라봐, 이씨. 확 그냥 죽통을 박살을 내버릴까보다 이 배신자 새끼가 지금.
대학살, 표현하기조차 끔찍한 악행. 하나님 맙소사.
날 구하러 와줬구나, 고든!
드디어 고든 프리맨을 만나게 되다니.
아, 아니, 나도 잡혔어, 일라이.
이게 뭐지? 여기에 올려놔. 정말 고맙네, 고든. 나의 친구와 다시 만날 수 있게 도와주고 스스로 여기로 오다니. 콤바인의 최고 수배자인 자네가 말이지. 이곳으로 올 줄 알았다면 애초에 자네를 잡기 위해 그렇게 노력하지도 않았을 텐데. 너희 둘 다 있으니 이제 콤바인과 어떤 협상을 해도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갈 수 있게 됐네. <laughs>
브린 박사님, 월리스 씨,
어허. 주디스, 무슨 일인가?
협상해야 할 건 일라이 박사님의 생명이에요. 그의 연구는 중단돼서는 안 된다고요.
덕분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확보할 수 있었네. 주디스라면은 그의 연구를 완성할 자격이 있다고 보네. 나도 그렇고 주디스도 할 수 없는 건 저 바깥에 있는 폭동이 해산되도록 설득하는 일이야. 그런데도 일라이는 그들을 살릴 생각도 안 하잖아.
계속 이렇게 살기 위해서.
일라이, 자네가 인류를 위해 올바른 판단을 하지 않겠다면 한 사람을 생각해보라.
어! 태보 누나.
알릭스, 아가야.
너도 잡혔구나.
아빠.
<laughs>
박사님? 안 돼.
이 나쁜 자식, 그 애를 놔줘.
이 나쁜 자식.
이제 자네가 결정하는 일만 남았네. 쓸데없는 고집으로 인류 전체를 멸망의 길로 몰아갈 셈인가? 자네 부인이 누리지 못했던 기회를 딸에게 줄 것인가?
와우!
우리 엄마 얘기를 하다니.
알렉스, 너는 엄마 눈을 그대로 닮았지만 고집은 지앱이랑 똑같구나.
이건 시작에 불과할 뿐이에요.
그래, 그럼 콤바인 포털 반대편에서 얼마나 버티는지 지켜보겠어.
얘 시공 간다.
마음대로 해라, 브린. 그게 네가 할 수 있는 가장 사악한 짓이라면 포털로 우릴 보내게.
물론 더 할 수도 있지. 하지만 그곳에 도착하게 되면 내 말을 믿어줄지 의문이네.
그럴 필요 없어요.
맞아, 쓸데없는 얘기.
배신자 새끼. 너 이제 와서 밑밥 깔지마 죽여버린다니.
다행히도 저항 세력들은 새 지도자를 기꺼이 인정할 모양이야. 그를 조종하는 주인들의 훌륭한 앞잡이 역할을 하겠지.
안 돼!
그자 말은 듣지 마세요.
어떻게 생각하는가, 프리맨? 자네가 결국 유리한 쪽으로 돌아설 줄은 알고 있었나?
박사님은 당신 같은 사람하고 절대 거래 안 해.
이 사람들 앞에서 이런 얘기를 나누기 싫다면 이해하겠네. 그들을 일단 내보내고 그때 다시 여유 있게 얘기하지.
애쓰지 마라,
아빠, 정말 죄송해요.
어, 저 뭐야.
알릭스.
손에 뭐 들고 있어.
주디스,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나 혼자 못했던 일을 하고 있잖아요. 당신을 막을 거예요.
너 배신자 아니야?
경비병, 들어와!
너 배신자 아니야?
네가 배신한 사실을 알고 있는데 풀어주면 어떡해, 주디스?
왜 배신에 배신이야?
아니, 모스맨 박사, 제발!
유감이지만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요. 하지마.
어서! 조금만 더 참으세요.
이 바보!
저기 보세요, 브린이.
안 돼!
어! 뭐야, 너 배신에 배신에 배신이야? 너 이수근이야 임마?
아빠?
너 1박 2일 이수근이야? 왜 저래 저 새끼?
내 걱정은 말거라.
시간이 없어, 알릭스. 그가 포털로 가고 있다고. 이게 필요할 거야.
모스맨 박사? 박사님, 제 아버지를 부탁해요.
걱정하지 마.
아빠, 이게 마지막이 아니에요.
절대로.
프리맨 박사님, 어서 가시죠.
강하구나, 내 딸.
아, 나는
박사님, 우리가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이는 아니지만 박사님이 말없이 애써주신 거 알아요. 저의 아버지니까 그랬다지만 아무튼 저랑 같이 와주셔서 고마워요.
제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십시오.
박사님,
지구를 넘기는
아니 나는 이런 애 말고 나는 금발 비치가 좋은데. <laughs>
다른 곳으로 설정할 수 없어요.
너 왜 <laughs>
도저히 살아날 수 없습니다. 숙종 말인가요?
너 왜 흑발 아마존이 왔어?
영감이?
<laughs>
좋아요. 무슨 짓이든 할게. 빨리! 바로 뒤까지 왔어요.
뭐야 이거?
아, 진짜.
오메, 저 뭐야 이거? 내 거야. 어, 개징그럽게 생김.
진짜 또 놓치다니.
빨리 엘리베이터 불러 빨리.
중력건이에요. 이걸 어떻게 쓸지 몰랐나 봐요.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중력건 이걸 땡겨. 이 땡겨 중력건으로 밑에 있는 거.
이건 요새 암흑 핵 융합로예요.
암흑 핵 융합로?
이걸로 콤바인 텔레포트 장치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어요.
암흑의 다크 핵 nuclear 융합로?
지금 브린 박사를 막아야만 해요. 살아날 수가 없어요. 브린 박사가 제어기를 반대 세계로 바꿔놓은 것 같아요. 코어로 들어가서 해결해야 돼요.
어, 얘는 중력건으로 죽지도 않아.
엘리베이터를 타세요. 들여보내줄게요.
넌 안 가? 나 혼자 가는 거야?
잊지 말고 특수복부터 충전하세요.
와, 날 혼자 보내네.
매운맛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조심하시고.
날 혼자 보내네 요걸. 나 이거 호구 잡힌 거지 이거. <laughs> 나 안 그래도 오늘도 태보했어.
진짜 있냐고? 진짜 있지.
프리맨 박사, 이곳에 오지 말았어야 텔레포트가 작동하고 내 몸이 전송되는 순간에 이 방 전체가 현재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치명적인 소립자로 채워질 걸세. 나중에 직접 연구를 시작하게 된다면 자네 이름을 붙여주겠네.
으악!
해줄 수 있겠네. 특이성 차원이 붕괴되면
효과 있던데?
프리맨 박사, 이곳에 오지 말았어야 텔레포트가 작동하고 내 몸이 전송되는 순간에 이 방 전체가 현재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치명적인 소립자로 채워질 걸세.
살 빠지더라 진짜로. 기둥 뒤에 길 있다고? 여기 나중에 열리는 건가 여기? 아 근데 여기서 점프하면 되지 않을까?
나중에 직접 연구를 시작하게 된다면 자네 이름을 붙여주겠네. 그 정도는 해줄 수 있겠네. 특이성 차원이 붕괴되면 나는 이곳이 아닌 다른 우주에 있을 걸세.
아 열렸다. 그니까 바니 홉 돼. 바니 홉이면 형이 바니 홉도 고수잖아.
하지만 자넨 말이지, 자네 몸은 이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파괴될 것이.
어? 아, 뭐야!
프리맨 박사, 이곳에 오지 말았어야 텔레포트가 작동하고 내 몸이 전송되는 순간에 이 방 전체가 현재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치명적인 소립자로 채워질 걸세.
브리맨바 <laughs> 이걸 세 번 듣네?
나중에 직접 연구를 시작하게 된다면 자네 이름을 붙여주겠네. 그 정도는 해줄 수 있겠네. 특이성 차원이 붕괴되면 나는 이곳이 아닌 다른 우주에 있을 걸세.
다른 우주?
하지만 자넨
나 뭐 임마. 말 걸지 마 이 돼지 새끼야. 이렇게 세이브 포인트가 많아.
말이지, 자네 몸은 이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파괴될 것이.
아아!
무엇을 얻겠다고 이렇게 발버둥을 치는지 원. 그렇게 죽고 싶었나? 소용없다고 경고했었지.
얘 죽어! 신의 나케! 사케베! 소시테! 신네!
안 돼. 브린이 올라가고 있어요.
나도 올라갈 거야. 기다려.
서둘러요. 탈출함선을 잡아요.
알았어, 나도 올라간다니까? 나도 올라갈 거야. 근데 댕청 나 좀 좀 원래 그런 게 있지 않나? 백치미 이런 게 좀 있지 않나?
쓸데없는 짓이라고 말해줬을 텐데 안타깝.
좀 귀엽잖아.
아직도 거기 있는가, 프리맨 박사? 최대한 버텨보라고.
길치? 나 길치 맞아요.
자네의 능력을 낭비하지 말고 뜻깊은 일에 투자만 했었더라면.
아, 요거 맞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네.
프리맨 돌아가! 자네가 대참사를 저지를 참인가? 작별 인사는 하고 왔겠지.
저 어떻게 잡아야 돼? 아, 어떻게 잡아야 돼, 저거? 아, 그냥 이거라는 거구나.
지금 무슨 짓을 하려는 건가? 도시 전체가 파괴됐어.
야, 과열, 과열, 과열!
시민들의 생명을 생각해보게, 고든.
Overheat! 됐어, 됐어.
안 돼!
안 돼!
내가 필요로.
해냈어요.
<laughs> 해냈어요?
어서요, 박사님. 우린 여기서 나가야 해요. 아마도 아직은.
만없나 폭발.
시간이요, 프리맨 박사님. 아, 진정 그 시간이 또 돌아왔나요?
뭐야? 뭐야?
마치 방금 도착한 듯한 느낌인데도 말이죠.
뭐야?
박사님은 아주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해내셨습니다. <laughs> 너무 훌륭했다고 할까요? 당신에 대한 흥미있는 의뢰들을 받을 정도였으니까요. 보통 이런 제안을 고려해보지도 않았겠지만 지금은 어디 보통 상황입니까?
아, 눈부셔.
선택이 자유롭다는 환상을 심어주기보다 당신을 대신해서 제가 선택하도록 하지요. 물론 당신을 필요로 하는 세상이 다시 온다면 말이죠.
뭐야? 나 또 콜드 슬립이야?
제가 억지로 이 상황으로 내몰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사과하도록 하지요. 언젠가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으리라 믿어요. 그때는 얘기해 줄 수 없어 안타깝네요. 자, 그동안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니, 뭐야. 사람 이용해 먹을 거 다 이용해 먹고 다시 또 수면 들어가는 거야? 뭐야. 저거 넥슨 로고잖아.
끝났다. 끝났다! 태보 여자 죽었냐고? 몰라? 아니 아까 그 일라이 걔도 살아있는데 쟤를 죽이겠어? 뭐 어쨌든 해봤는데 one보다는 확실히 낫고 보통 난이도가 보통 난이도가 아니네요. 근데 그냥저냥 할만했다. 어렵냐고요? 보통 난이도로 하면 좀 어렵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옛날 게임이니까 불친절한 부분이 좀 있어서 좀 어렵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오메가 블랙님 1,000원 감사합니다. 이 게임 수준도 못한 게 많다고? 그건 사실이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오늘날 기준으로 이 게임을 엄청 고평가할 수는 난 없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오늘날 바로 나왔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엄청나게 고평가를 받았을 것 같진 않은데 옛날에 이 정도 나왔으면은 갓겜이지. 어쨌든 오메가 블랙님 또 1,000원 감사합니다. 어쨌든 다음엔 에피소드 1을 하면 되겠네요.
라마르? 라마르!
뭐야?
이런 망나니 같으니라고 어디로 갔지?
뭐요? 뭐야 마지막에. 알릭스요? 아직 안 샀죠. 하려면 멀었는데. 알릭스 얼마냐? 아, 일단 녹화를 끊자. 녹화부터 끊고 얘기합시다.